이제 따라오다가 안 따라오네.
이래도 되는 걸까?
개는 원래 자연에서 커야 되는 거야. 그리고 아파트에서 못 키워. 그래도 버린 거잖아.
아이, 버린 거 아니라니까!
넌 너만 바라보고 믿던 한 생명을 유기한.
너 뭐냐? 뭐야?
정신이 들어? 이봐.
아, 여긴 어디지?
이곳은 당신의 지옥이야.
당신의 지옥?
그래.
이게 무슨 냄새야? 우와.
아이고, 말을 들어야 되는데 대가리가 깨부서지다니. 고통이 느껴져?
죄송! 옥졸님, 대화 좀 할게요!
네, 사장님. 어때? 너의 지옥은? 네가 지금 느끼는 고통보다 너를 믿었던 그 생명의 고통은 더 아플 거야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잘 보살펴줘. 너 같은 쓰레기라도 좋아해주는 건 그 녀석 하나뿐이니까. 잘 보살펴주고 그 녀석이 나에게 먼저 오면 물어볼 거야. 좋은 주인이 된다면 내가 좋은 보험 하나 들어줄게.
보리야. 여기야, 이 강아지가 찾았어. 고마워. 정말 고마워.
아이, 조그만 게 다리를 깨물다니. 저런 녀석이 뭐가 좋다고. 잘 살아, 보리야.